1. UFO형 신비주의자. 어느 순간 자리가 텅 비어있음. 언제 떠났는지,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모름. 특징 걔 아까부터 안 보이지 않았어? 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2. 연기 대상형 연기파 배우. 화면엔 엑셀 파일, 표정은 심각, 눈빛은 진지. 하지만 실제로는 웹툰 정주행 중. 특징 가끔 한숨을 쉬거나 이마를 짚으며 리얼한 연기를 펼침. 3. 엄지족형 스마트폰 마니아. 업무보다 메신저, SNS에 혼을 담아 손가락을 빠르게 움직이는 유형. 특징 휴대폰 화면이 항상 책상 아래 숨겨져 있음. 4. 유목민형 돌아다니는 방랑자. 탕비실에서 커피 한 잔, 휴게실에서 과자 하나, 옥상에 가서 공기 한 모금. 책상보다 외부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음. 특징 하루 만보는 근무 시간에 이미 달성. 5. 라디오 DJ형 잡담 전문가. 업무 대화를 가장한 수다로 모든 동료를 1시간 넘게 붙잡아 놓는 유형. 특징 근데 있잖아가 말버릇이며 업무 미팅이 개인 방송이 됨. 6. 화장실 지박령형. 하루에 10번 이상 화장실을 가거나 한 번 가면 무소식. 특징 동료들은 그 직원의 진짜 사무실은 화장실이다라고 생각함. 7. 첩보 요원형 외근 위장 전문가. 거래처 다녀올게요. 한마디면 회사 밖이 곧 자유의 세계로 바뀌는 유형. 특징 외근 갈 때 얼굴이 지나치게 밝아짐. 이 중에 내 모습도 있다면 너무 티내지 않게 적당히 즐기세요.